이렇게 큽니다. 이거를 아내가 이용해서 요리사니까 조리를 해보라는 겁니다. 갑자기 황해졌는데요. 한번 그래도 저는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사프론 소스를 할 거고요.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줬는데 사프론. 그 다음에 조개를 국물로 해서 스톡을 만들어야죠. 그 다음에 미더덕으로 가니쉬를 좀 넣을 거고요. 우유, 생크림, 그 다음에 양파, 팽어포, 실치 말린 거, 그 다음에 가지 쓰다 남은 거 있고, 호박, 당근이 일레 이렇게 올리베토하고 쳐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김 양념해 놓은 거네요. 그 다음에 한라봉 깎아놨고, 백포도주 오일 있는 걸로 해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버터를 좀 넣고 양파 대파를 가볍게 볶겠습니다. 물을 좀 넣어줘서 소스를 아주 조금만 만들겠습니다. 그 사이 한쪽에서는 당근하고 호박을 삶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끓여서 당근 딱딱한 거 먼저 넣고 삶겠습니다. 걸렀고요. 사프론을 좀 넣겠습니다. 색깔이 좀 날 겁니다. 여기에다가 생크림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큰 형체를 잘 살려서 익혀야 되겠는데 고민스럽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? 버섯은 버릴 건 사실 아무것도 없죠. 이렇게 세워서 구워보겠습니다. 와인을 좀 끼얹고요. 가지도 넣겠습니다. 원쿡 한 번에 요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향을 좀 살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살을 빼는 방법은 칼집을 이렇게 넣으면 살이 나오는데 이걸 이따 가니쉬를 쓸 거예요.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. 한쪽에서는 이렇게 뱅어포를 굽겠습니다. 샤프론 소스 해놨고요. 지금 익히고 있습니다. 한번 형체를 최대한 버리지 않고 살려봤습니다.
세우겠습니다. 맛있네요. 그 다음에 김을 자, 이제 소스를 뿌리겠습니다. 소스는 만들어 놓은 샤프론 소스, 아시다시피 최고급 소스죠. 저의 즉석 아이디어였습니다. 이렇게 큰 황제버섯은 보기가 드문데요. 요즘은 재배돼서 이렇게 나오는가 봅니다. 이걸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모양을 흐트러지지 않게 하면서 굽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잘라봤습니다. 속도 뽀얀해 참 예쁘구만요. 불을 달구고 후라이 식용유를 좀 넣고 기름에 볶으면 고소하면서 영양가가 증가가 되죠. 소금 간만 하면 되니까 뭐 이런 건 굉장히 뽀독뽀독하니 아마 맛있을 겁니다. 제 경험에 의하면. 그 다음에 익으니까 이것 또한 이쁘네요.
담아 보겠습니다. 지금 소스를 급히 구하기가 어려워서 소스를 좀 뿌려봅니다. 사실 소스 터치가 재밌죠. 예술적이고 제 유튜브에 이미 있지만 얼마나 예술적으로 멋을 낼 수 있고 영양과 여러가지 쓰고 싶은 것, 글도 쓸 수 있고 그림도 그릴.